안녕하십니까, 슈비보이입니다. 오늘은 다시 나는 솔로 얘기입니다. 나는 솔로 많이들 보고 계신가요? 아무튼 이번 주 방송이 나가고 난 다음 온커뮤와 유튜브 쇼츠, 인스타그램 릴스, 스레드 등등 사람들이 모이는 곳은 전부 다 난리가 났는데요. 29기 영식님 특유의 감당하기 어려운 행동들과 그에 대한 영숙님의 애정어린 일침, 그리고 이번 기수 결혼 커플 중 신랑이 정말 많은 여성들의 비호감 픽으로 의견이 좁혀졌던 영철이라는 것까지 정말 충격과 공포의 회차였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저는 이런 것들 말고 옥순과 상철에게 좀 주목을 해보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남성이 여성에게 어필할 때, 여성이 남성에게 어필할 때 이렇게 하면 좋다, 이렇게 해야 된다는 모습을 두 사람이 잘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지금부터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사실 29기 옥순과 상철 두 분도 온라인에서는 안 좋은 여론이 있는 것 같은데요. 일단 나는 솔로라는 방송 안에서의 연애와 실제 세상에서의 연애, 근데 완전 각개전투 말고 나는 솔로 정도 남자 6, 여자 6 정도의 성비를 갖춘 조직이라고 칩시다. 동아리나 모임이나 등등. 아무튼 그 두 가지를 놓고 봤을 때의 차이점을 좀 살펴봐야 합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세 가지 차이가 있습니다. 첫 번째, 나는 솔로는 앞 뒤의 모습이 모두 방송으로 공개가 되지만 실제 세상에서는 소문이 날 순 있을지언정 이렇게 모든 것들이 공개되지 않는다. 연인이나 썸에서 일어나는 일은 둘만의 일이고 타인들에게 그렇게까지 모든 상황이 공유되진 않습니다. 그래도 뭐 이렇게 저렇게 소문은 나겠지만 그래도 뒤에서 욕한다. 두 번째, 나는 솔로에서는 남자와 여자 모두가 전원 서로 알아보고 연애를 하러 모인 곳이고, 실제 세상은 어느 모임의 구성원 모두가 서로 연애 상대로만 바라보는 것은 아니다. 그러니까 어장을 치던 얘한테 들이댔다가 쟤한테 들이대던 어떤 다른 사랑의 경쟁자, 그러니까 동성의 구성원에게 반드시 뭐 미안할 만한 상황은 아니다. 얘도 쟤를 알아봐야 하는데 내가 기회를 뺏고 말고 뭐 이런 것들이 없다는 것이죠. 세 번째, 같은 맥락인데 나는 솔로는 일주일이라는 제한 기간이 있지만 실제 세상은 기한의 제약이 없습니다. 어장과 양다리의 시간적인 밀도가 나는 솔로에 비해 널널하다는 얘기입니다. 이 세 가지 전제를 깔고 좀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결론은 나는 솔로를 보는 여자 시청자분들은 연애를 하려면 옥순을 본받으셔야 하고 남자 시청자분들은 상철을 본받으셔야 합니다. 옥순이 지금 불려시다, 어장이다 라고 욕을 먹고 있긴 하고 상철도 좀 저렴하다, 헌포 감성이다 라고 욕을 먹는데 그러거나 말거나 나 개인의 행복과 만족감을 위해선 약간 가면을 써서라도 이렇게 해야 합니다. 옥순도 자기가 좋다는 상철 광수에게 확실하게 아웃이라는 얘기는 안 해줬으면서 여자 숙소에 가서는 자기는 확실하게 얘기했는데 남자들이 왜 그런지 모르겠다 라고 하는 것처럼, 이게 방송이니까 우리가 다 봤으니까 알고 욕을 하는 거지 사실 실제 세상에서는 알 게 뭡니까? 삼자 대면 할 것도 아니고.
그리고 상철 경우 아는 형, 그러니까 영수가 살짝 썸 타는 여성이 있어도 확실한 관계가 아니면 자기가 좀 데리고 나가서 커피도 마시고 그럴 수도 있는 거죠. 물론 저는 안 그렇지만 이 여자분이 확실하게 내가 싫다라고 하지 않으면 좀 과감히 해도 됩니다. 너무 이기적인 생각일 수 있지만 연애와 사랑은 원래 이기적입니다. 그리고 저는 진짜 안 그러는데 저한테는 안 통하는데 이게 저는 이 사람들의 이런 노림수가 너무 잘 보입니다. 누가 나한테 어장치는 것 같다? 얘가 쟤랑 잘 되는 것 같다? 그럼 바로 저는 안 합니다. 절대 절대. 하지만 옥순의 방법과 상철의 방법이 현실의 많은 이성들에게는 확실하게 통합니다. 그래서 본받아야 된다는 것이죠. 일단 상철의 예시부터 말씀드릴게요. 남자 여러분 잘 들으십시오. 여자의 마음을 사로잡는 방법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뭐냐? 재밌으면 됩니다. 사랑이 싹 트고 이제 성숙한 사이로 넘어갈 때는 꼭 재미가 다가 아니더라도 완전 초창기에는 재미가 있어야 합니다. 재밌어야 해요. 그럼 상철은 재밌는 사람인가? 막 센스가 있게 막 재밌는 사람인 거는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여자가 뭘 좋아하는지 뭘 재밌어 하는지는 본능적으로 아는 것 같습니다. 일단 첫 번째, 예쁘다고 해줘야 합니다. 립서비스인 거 여자들이 다 알겠죠? 근데 상관이 없어요. 예쁘다고 해주고 멋진 사람이라고 해주고 매력 있다고 해주고 질릴 때까지, 아 그만해요 이제 라고 할 때까지 계속 예쁘다고 해주고 칭찬해주고 그러면 기분이 좋아집니다. 연예인들, 모델들 사진이나 영상 촬영 현장에서 사진작가나 감독들이 와 예뻐요, 좋아요, 아 베스트, 아 너무 잘 나와요, 아 진짜 너무 예뻐요 라고 해주는 게 괜히 그러는 게 아닙니다. 이거는 꼭입니다. 다들 명심하셔야 해요. 무조건 이 상대방 여성의 미모, 매력, 옷차림 등등에 과하다 싶을 정도로 감탄과 칭송을 해주세요. 자연스럽게. 상철처럼 약간 헌팅포차 감성으로 안 해도 됩니다. 본인의 톤과 본인의 언어로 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좋은 데에 데려가야 합니다. 저는 나는 솔로에서 그동안 등장했던 여러 식당과 카페를 보면서 아니 저런 데 가서 데이트를 한단 말이야? 제정신이야? 이런 생각을 항상 했습니다. 이게 아저씨 아줌마라서 이런 거 상관없나? 뭐지? 뭐 이런 생각이었는데 옥순과 상철의 데이트 카페는 제가 지금까지 본 나는 솔로 데이트 스팟 중에 거의 최상급이었습니다. 뭐 가격 이런 최상급 말고 분위기가 최상급이었습니다. 거의 솔로 지옥이나 하트 시그널에 나와도 되는 장소였다고 생각합니다. 이건 근데 날씨가 진짜 한몫하긴 했는데 이게 타이밍과 분위기 여러 가지가 정말 중요합니다. 사실 상철이 옥순에게 슈퍼 데이트권을 썼을 때만 해도 출연자, MC, 시청자 모두가 이거 안 된다고 생각했을 거예요. 근데 분위기 너무 좋았고 진짜 이번 기수 어느 데이트보다 데이트다운 데이트를 했거든요. 이게 결국 처음 말한 재밌으면 된다는 것에 연장선상입니다. 막 내가 재치 넘치고 막 재밌을 필요 없습니다. 안 가본데, 예쁜데, 사진 찍기 좋은데 이런데 그냥 주구장창 데리고 다니면 여자분들은 재밌어요. 이 사람이랑 다니는 거 재밌네 라는 느낌 들면서 서서히 스며드는 겁니다. 그리고 상철이 거기서 뭐합니까? 계속 사진 찍어주죠. 이거 진짜 핵심 of 핵심입니다. 요즘 여자분들이 막 돌아다니는 이유가 뭐 좋은 데 가서 좋은 거 마시고 시간 보내고 이런 것도 있지만, 만약에 좋은 데가 있습니다. 근데 가는 건 되는데 사진 찍는 건 금지야. 이러면 거기 안 갈 수도 있어요. 요즘은 정말 사진이 정말 중요합니다. 근데 상철이 주구장창 사진 찍어주죠. 예쁘다고 해주죠. 날씨 미쳤죠. 분위기 좋죠. 그럼 다 된 겁니다. 재밌는 겁니다. 이게 최종 선택이라는 룰이 있고 다른 출연자분들에 대한 매너가 있고 그러니까 이렇게 끝났지, 실제 세상이었으면 영수랑 고깃집 데이트 몇 번 더 하고 상철이랑 이런 데이트 몇 번 더 했다면 또 모릅니다. 아무튼 상철과 옥순이 이어지진 않았지만 분명 어필이 되었고 분명 통했다. 실제 세상이었으면 아무도 내가 상철과 데이트하러 간 걸 모른다면 상철이 애프터 신청하면 받아줬을 것 같다 라는 제 개인적인 생각을 해보면서 옥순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옥순이 이제 욕을 먹는 이유는 어장을 친다, 노선을 정확히 하지 않는다 라는 것들이 있는데요. 옥순이 하는 정도의 밀당은 사실 용인이 가능한 수준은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방송으로 본 게 다지만 옥순의 방향성은 사실 되게 정확했다고 봅니다. 광수와 상철에게 확실히 거절은 뭐 안 했지만 인간관계가 그렇게 칼같이 거절하기가 쉽지가 않고요. 단순히 그 광수와 상철이 너무 과하게 몰입하고 착각한 지점이 크다고 봅니다. 옥순은 계속해서 명확히 영수였다고 보여지고 영수한테도 뭐 확신을 안 줬다 어쩐다 하지만 사실 여지는 다 줬다고 봅니다. 이 정도 밀당은 사실 다른 여자 출연자분들도 배워야 합니다. 영자가 상철에게 너무 밀당을 안 한 게 문제고 뭐 최종 결혼 커플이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영숙도 영철에게 좀 밀당을 너무 안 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막 밀당을 기술적으로 해야 되고 뭐 반드시 해야 되고 이건 아니지만, 왜냐면 남자와 여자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가질 수 없는 너에서 이제 환장을 하는 게 남자입니다. 퀘스트고 미션에 몰입하는 게 그냥 본능적으로 그런 겁니다. 남자는 뭐 다 잡은 물고기에 밥을 안 주고 뭐 그럼 나쁘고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 그게 본능인 겁니다. 안 잡힌 물고기, 내가 아직 잡지 못한 물고기를 잡고 싶어서 미치는 게 남자인 것이죠. 이거는 뭐 예쁜 여자면 더 확실한 효과가 있겠지만 꼭 그렇지 않다 하더라도 여지를 주고 다시 또 확신을 주고 여지를 주고 확신을 주고 이런 순간들을 쌓아나가면 남자들에게는 이 여자한테 어필하고 싶은 강력한 동기부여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장 관리라고 욕을 하는 것도 사실 좀 말이 안 되는 게 전부 다 이번에 처음 보게 된 사람들이고 어떤 사람들인지 모르잖아요. 신중하게 한 명 한 명 알아가 보는 것이 맞다고 봅니다. 물론 어장 안에 있는 남자들은 미치고 팔짝 뛰겠지만 그게 사실 재밌는 겁니다. 재미가 꼭 성취와 연결된 게 아닙니다. 제가 이 게임을 하지만 제가 상대를 죽이는 거 재밌습니다. 근데 제가 못 죽이는 상대가 저를 계속 죽이는 거 그럼 진짜 미치거든요. 근데 그게 재미입니다. 네.
막 미치겠고 막 상대 막 무너뜨리고 싶은 그 감정의 소용돌이, 도파민 돌고 혈압 오르고 돌겠고 막 욕 나오고 그 감정이 인생의 재미 요소입니다. 아무튼 내가 너무 사랑하지만 가질 수 없었던 상대가 있다는 건 남자 입장에서도 인생에서 느낄 수 있는 하나의 어떤 에피소드다. 아무튼 현재 대한민국이 연프공화국이라고 불릴 정도로 수많은 연애 프로가 있고 그에 반해 결혼은 많이 안 하는 것 같습니다. 결혼을 떠나서 연애도 썸도 예전보다 안 타는 것 같습니다. 그런 현실의 반영으로 더더욱 이런 프로그램이 많이 나온다고 생각하는데, 특히 10대 20대 때는 많은 이성을 만나보고 연애 감정 느껴보고 애타보고 속상해보고 좌절해보고 사랑해보고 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입장에서 상철과 옥순의 행동이 나쁜 게 아닌데 잘하고 있는 건데 욕을 먹고 있네, 이게 안타깝네 싶어서 몇 마디 해봤습니다. 이제 다음 주에 나는 솔로 29기 방송이 종영하는데 끝나고 한 번 더 리뷰할 것 있으면 해보겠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